자, 41번, 42번 한번 읽어볼 거야. 자, 분석에 의한 마비는 상태가 돼. 어떤 상태냐면 과도하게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분석하는 것. 뭐를 분석하냐면 특정 문제를 분석하는 것의 상태야. 그런데 너가 여전히 end up ing야. 뭐뭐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건데 not이 걸려 있어서 부정으로 해석을 할 거야. 결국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상태야. 분석마비에 대한 정의가 나왔어. 분석마비는 너무 많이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문제를 계속 분석을 하는데 실제로는 결정을 내리지 못해서 마비된 상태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한 가지 유명한 고대 우화가 있어. 여우와 고양이가 나오는 그 우화는 설명해줘. 이 현상을, 그 분석마비의 현상을 아주 가장 간단한 방식으로 설명을 해주는 예가 돼. 자, 그 이야기에서 여우와 고양이는 토론을 하고 있어. 얼마나, 여기서부터 목적어인 것 같아. 얼마나 많은 방법으로 그들이 뭐 할 수 있어? 달아날 수 있는지, 그들의 헌터들로부터 달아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하고 있어. 근데 고양이는 아주 재빠르게 나무를 올라갔어. 여우는 반대로, 반면에 여우는 분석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여우 같은 친구가 분석마비의 대상이 되겠네. 그래서 분석하기 시작하는 거야. 모든 방법들. 어떤 방법이냐면 달아날 수 있는 방법들이지. 근데 그게 또 뭐냐면 여기에 또 관계대명사를 또 이렇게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가 알고 있는 많은 방식들이 있잖아. 그런 모든 방식을 분석하기 시작했어. 그런데 자, unable to는 실제로 어떤 단어랑 같이 붙어 있냐면 be unable to 이렇게 들어가지, 동사 원형 또는 be able to 이렇게 한 세트지. 얘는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얘는 할 수 없다라고 해석이 되잖아. 자, 근데 여기는 지금 be동사가 빠졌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실제로 be동사가 분사가 된 being의 형태로 현재 분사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 자, 분사 구문이라는 거는 예전 구문이, 예전 문장이 접속사에 주어 동사의 형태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as 같은 접속사에다가 뒤에 주어가 요렇게 동사 주절을 한번 봤을 때 그 주어랑 같으니까 빠졌다는 거야. 동사는 fails니까 현재형이잖아. 그럼 시제 일치가 됐을 때 분사 구문이 되거든. 그래서 현재형으로 he is unable to decide 이런 식으로 됐었던 거를 as가 빠지고 he가 빠지고 is가 being이 된 형태인데 being은 사실 잘 생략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being이 생략됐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문법적으로는. 자, 그래서 그런데 할 수 없어. 결정할 수 없어. 뭐를 결정할 수가 없냐면 목적어가 나오는 거지, 여기서부터. 어떤 것이 가장 좋을지를 결정할 수가 없어서 그는 fail to는 보통 뭐뭐 하는 것을 실패하다 하지 말고 뭐뭐 하지 못하다라고 부정문으로 해석하면 조금 더 빠르게 해석이 접근될 수가 있어. 그래서 행동하지 못하고는 and는 병렬이니까 3인칭 단수를 다시 한번 받아주는 동사로 봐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get caught. 근데 여기 보니까 get에다가 이렇게 pp가 나왔다는 거는 수동태야. 그러니까 be pp랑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잡혀지다. 누구한테? 개에게 결국 잡혀졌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분석마비 현상에 해당되는 친구가 바로 여우였어요. 여우는 자기가 알고 있는 달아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분석했지만 결국에는 어떤 게 가장 좋을지를 계속 꾸물거리다가 결국에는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개에게 잡혀버렸어. 자, 이 이야기가 완벽하게 illustrate 보여주다, 설명하다 이런 거거든. 그래서 보여주고 있어. 분석마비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 다시 말하자면 ability는 능력인데 in이니까 무능력, 뭐하지 못하는 거. 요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거든. 그래서 뭐를 하지 못해? to부정사를 하지 못하는 거야. 행동하지 못하거나 또는 결정하지 못해. 뭐 때문에? to가 전치사라서 뒤에 동명사, 과도하게 해석하는 것, 과도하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이용할 수 있는 대안들에 대해서 과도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행동하거나 결정하지 못하는 무능력 상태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fail과 inability는 완전히 똑같은 단어라서 두 개가 다 맞는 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봐보자. 사람들은 경험한대. 뭐라는 걸 경험하냐면 비록 그들이 좋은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했을지라도, 의도인데 어떤 의도냐면 찾으려는 의도지. 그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찾으려는 좋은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했을지라도 그들은 분석을 하는 거야.
다양한 요인에 대해서. 근데 그 요인이라는 것이 아마도 결과적으로 이끌지도 모르는 잘못된 결정을 이끌까 봐서 그럴지도 모르는 다양한 요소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거야. 근데 그들은 느끼지 못해. 계속 만족스럽다라는 것을 느끼지 못한 상태가 돼. 뭐를 가지고? 이용 가능한 정보를 가지고도 만족스럽지가 못해서 결국에는 생각하는 거야. 그들이 여전히 필요하다는 거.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겠구나라는 거를 생각하는, 끊임없이 데이터를 추구하는 거지. 근데 그 데이터가 어떤 거예요? 그 완벽을 추구하는, 그러니까 그들의 결정에 완벽함을 가져다 줄 그런 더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필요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이러한 현상, 그러니까 분석마비의 이러한 현상이 arise, 생기다, 발생하다, 생깁니다. 뭐 할 때? 누군가가 두려워할 때. 뭐를 두려워해요? 실수가 많은 결정을 할까 봐서 두려워할 때. 근데 그 결정이 어떤 결정? 결과적으로 잠재적인 재난의 결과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실수가 많은 결정을 할까 봐서 두려워할 때 그런 이런 상황이 분석마비의 현상이 많이 생긴다. 그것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 그들의 경력이라든지 그들의 회사, 단체의 어떤 생산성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자, that's why가 나오면 항상 뒤에 결과가 나왔을 때. 자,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퀴즈, because로 바꿨다 쳐, 얘들아. 그럼 because가 나오면 뒤에는 이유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안 돼. 왜냐면 뒤에 이제 결과가 나올 거다. 잘 봐. 그들은 그러한 이유로 그들은 일반적으로 자신감이 있어져. 어떤 자신감이 있냐면 in ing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거야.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또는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면 조금 더 빠르게 이해할 수가 있어. 결정을 할 때. 어떤 결정이냐면 선행사 뒤에 수일치 조심하세요. 포함하는 크다란 stake는 어떤 내기 거는 것처럼 굉장히 큰 몫을 stake라고 말하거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걸려 있는 것, 완전히 크게 걸려 있는 그런 것이 있을 때 결정을 할 때 항상 어떻다? 이 사람들이 afraid 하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confident는 전혀 말이 안 되죠. 그럼 오히려 자신이 없거나 그리고 두려워하거나 걱정이 많다 정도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41번으로 가볼까? 자, 첫 번째. 아주 좋은 방법. Keep from ing. 무슨 뜻이에요? 이건 진짜 중요한 거잖아. 목적어를 끼고 from ing 이렇게 해석되는 거는 목적어에게 목적어가 동명사 하기를 막아, 막다 이런 거지. 너가 진짜 과도하게 생각하는 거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 여기가 안 나왔어. 방법이 안 나왔잖아. 현상만 나왔지. 과도하게 생각하는 것까지는 맞는데 과도하게 행동하는 건 나오지 않았잖아. 비용과 혜택, 다양한 대안을 가지는 데 있어서 소제목이었음. 자, 그 다음 overthinking, 과도하게 생각하는 거 여기까지 맞고요. 장벽, 장애, 뭐로 가는 장벽. 효과적인 결정을 내릴 때 장벽으로 생각된다. 오, 가장 적합하죠. trap, 함정, 덫 이런 거잖아. 덫에 걸려있는 상태지. 도덕적인 딜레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의 덫에 걸린 거. 너의 생존에 해로운 그런 얘기 없었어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고 여기는 5번이 된다.